명상록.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제구 장 낭독하겠습니다. 부정한 짓을 저지르는 자는 불경죄를 짓는 사람이다. 보편적 분성은 서로를 위하여 이성적 동물들을 만들어 그들이 가치에 따라 서로 돕고 결코 해를 입히는 일이 없게 했는데, 그런 보편적 분성의 뜻을 무시하는 사람은 가장 존경스러운 신에게 명백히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거짓말을 하는 자도 똑같이 신에게 불경죄를 짓는다. 보편적 분성은 현존하는 사물의 분성이며 현존하는 사물은 존재하는 모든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나아가 보편적 분성은 진리라고 불리며 모든 진리의 제일원인이다. 고의로 거짓말을 하는 자는 기만함으로써 부정한 짓을 저지르는 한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하는 자는 보편적 분성과 불화하는 한, 그리고 보편적 분성과 싸움으로써 보편적 분성의 질서를 교란하는 한 역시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진리와 반대되는 것들로 휩쓸리는 자는 보편적 분성과 싸우는 셈이다. 그는 앞서 보편적 분성에서 여러 가지 능력을 부여받았지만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은 탓에 지금은 진리를 허위와 구별할 수 없게 된 것이다. 쾌락을 선인 양 추구하고 고통을 악인 양 피하는 자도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그런 자는 악인과 선인에게 공적에 맞지 않게 몫을 나눠준다고 보편적 분성을 계속해서 비판하기 마련이다. 악인은 쾌락 속에서 살고 쾌락을 즐길 수단을 갖고 있는데 성인은 고통 속에서 살고 고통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로 빠져드는 까닭이다. 고통을 두려워하는 자는 언젠가는 우주에서 일어날 일도 두려워하게 될 텐데 이것은 이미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쾌락을 추구하는 자는 부정한 짓을 삼가지 않을 텐데 이 역시 명백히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보편적 분성과 한마음이기에 보편적 분성을 따르기를 원하는 자는 보편적 분성이 동등하게 대하는 것을 역시 동등하게 대해야 한다. 보편적 자연이 쾌락과 고통을 동등하게 대하지 않았다면 이 두 가지를 만들지 않았을 것이다. 따라서 고통과 쾌락, 고추궁과 삶, 명예와 불명예 등 보편적 분성이 동등하게 대하는 것을 원한다. 스스로 동등하게 대하지 않는 자는 누구나 불경죄를 짓는 것이다. 보편적 분성이 이런 것들을 동등하게 대한다는 것은 섭리의 근원적인 충동에 따라 먼저 일어나는 일들과 이어서 일어날 일들과 관련하여 그 모든 것이 동등하게 일어난다는 뜻이다. 그리고 보편적 분성은 미래에 관하여 어떤 구상을 품고는 실체들의 생식력과 같은 종의 변화와 개성을 결정한 다음 태초부터 바로 이 근원적 충동에 따라 우주를 창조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 것이다. 거짓과 온갖 종류의 위선과 사치와 오만을 맛보지 않고 인간 곁을 떠난다는 것은 확실히 더 지혜로운 사람의 몫이더라. 차선책은 이런 것들의 구역질이 났을 때 마지막 숨을 거두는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너는 악과 함께하기를 선호하는 것인데 내 경험마저도 역병에서 도망치라고 설득하지 않는단 말인가? 마음의 타락이야말로 우리를 둘러싼 숨쉬는 대기의 오염과 변질보다 더 무서운 역병이다. 대기의 역병은 동물로서의 우리를 공격하지만 마음의 역병은 인간으로서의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이다. 죽음을 멸시하지 않고 죽음에 기뻐하라. 죽음도 자연이 원하는 것 가운데 하나이다. 젊고 늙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이간하고 수염이 나고 머리가 새고 생식활동을 하고 임신을 하고 분만하는 행위와 그 밖의 인생의 계절이 가져다주는 자연의 다른 과정은 모두 해체이기에 하는 말이다. 따라서 죽음에 무관심하거나 조급하거나 거만한 태도를 취하지 않고 자연의 한 과정으로서 기다리는 것이 이성을 지닌 인간에게 맞는 태도이다. 지금 내 아내의 자궁에서 아이가 태어날 순간을 기다리듯 내 혼이 이 거죽에서 떨어져 나갈 시간을 기다려라. 하지만 내 마음을 위로해줄 진부한 처방이라도 갖고 싶다면 내가 떠나게 될 삶을 결과 내 혼이 더 이상 한데 섞이지 않게 될 사람들을 살펴보라. 그러면 너는 죽음과 완전히 화해하게 되리라. 너는 그들을 못마땅해 하지 말고 보살펴주며 상냥하게 대해야 하지만 너와 같은 원칙을 가진 사람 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우리와 같은 원칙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사는 것이 허용된다면 이것만이 어떤 것이 그럴 수 있다면 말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머물고 싶고 그렇지만 보다시피 너는 지금 그들과 함께 살면서 불화와에 지쳐 오죽음이여 어서 오라 내가 나 자신조차 잊어버릴까? 두렵구나 라고 외치게 될 것이다. 남에게 죄를 짓는 자는 자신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불의를 저지르는 자는 자신을 악하게 만듦으로써 자신에게 불의를 저지른다. 무엇을 행하는 것뿐 아니라 무엇을 행하지 않음으로써 불의를 저지르는 경우도 종종 있다. 그때그때의 판단이 명확하고 그때그때의 행위가 공동체를 지향하고 그때그때의 심정이 자연스러운 원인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에 만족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상상을 지워버려라. 충동을 억제하라. 욕망을 꺼라. 지배적 이성을 내 것으로 만들어라. 이성이 없는 동물에게는 하나의 목숨이 배정되어 있고 이성이 있는 동물에게는 하나의 이성적 혼이 배정되어 있다. 그것은 마치 지상의 모든 것에게 하나의 대지가 존재하고 시력과 생명을 가진 우리 모두가 하나의 빛으로 보고 우리가 숨쉬는 대기가 하나인 것과 같다. 공통된 요소를 나눠 갖고 있는 것들은 같은 부류를 찾는다. 흙의 성질을 가진 것은 모두 흙으로 모여들고 물의 성질을 가진 것은 함께 흐르며 공기의 성질을 가진 것도 그러하다.
들고.
그러한 까닭에 이런 것들을 갈라놓으려는 힘의 작용이 필요하다. 불은 불의 원소로서의 성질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지만 지상의 모든 불과 함께 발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
조금 더 마른 질료는 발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덜 들어있어 취해 바로 할 수 있다. 우주의 이성적 본성을 나눠 갖고 있는 것도 모두 마찬가지로, 아니 더 강하게 동료를 찾는다. 그것은 다른 것보다 우월한 까닭에 그만큼 더 동료와 결합하고 섞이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이성이 없는 동물에게서도 벌떼와 가축떼와 새들이 새끼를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 발견된다. 이 단계에는 이미 혼이 존재하며 더 우월한 존재에게서는 식물이나 돌이나 나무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공동체 의식이 강하게 나타난다. 이성에 있는 동물들 사이에는 정치 공동체, 우정, 가정과 집회와 전쟁에서의 조약과 휴전이 있다. 더 우월한 존재들 사이에는 별들의 경우처럼 서로 떨어져 있어도 어떤 의미에서 유대가 존재한다. 이처럼 우월한 존재로 상승하는 것일수록 떨어져 있으면서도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러나 지금의 사태를 보라. 이성이 있는 동물만이 서로를 향한 노력과 상호호감을 망각하고 있으며 유독 이들만이 서로 합류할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리 도망쳐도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자연이 강자이기 때문이다. 몇문 일디 지켜보면 너는 내 말이 사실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인간과 단절된 인간보다는 흙과 무관한 흙덩이를 찾는 편이 더 빠르다. 의 인간도 신도 우주도 열매를 넣는다. 제때가 되면 모든 것이 열매를 넣는다. 열매가 엄밀히 말해 포도나무나 그와 비슷한 곳에 적용되는 말이라 해도 상관없다. 이성도 전체를 위하여 그리고 자신을 위하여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에서 이성 자체와 같은 종류의 다른 것들이 생겨난다. 가능하다면 잘못을 저지른 자를 타일러라. 가능하지 않다면 그런 경우를 위하여 관용이 내게 주어졌음을 명심하라. 신들도 그런 자들에게는 관용을 베풀며 건강과 부와, 명성 같은 몇 가지 목적을 위해서는 그들을 도와주기까지 한다. 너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면 그렇지 못하게 막는 자가 누구인지 말해보라. 일을 할 때는 소처럼 일하지 말고 동정이나 찬탄받기를 원하는 자로서도 일하지 마라. 공동체적 이성의 지시대로 움직이고 멈춰서기만을 원하도록 하라. 오늘 나는 모든 방해에서 벗어났다. 아니 모든 방해를 내던져 버렸다. 왜냐하면 방해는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 판단 안에 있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은 경험을 통하여 친숙해진 것들이고 그 전속기간은 하루살이와 같고 그 진료는 가치가 없다. 모든 것이 지금이나 우리가 묻어준 자들이 살던 때나 마찬가지다. 사물들은 문 밖에 혼자 서 있고 자신에 관하여 알지도 못하고 보고하지도 않는다. 그렇다면 무엇이 사물들에 관하여 보고하는가? 지배적 이성이다. 공동체를 구성하는 이성적인 동물의 좋고 나쁨은 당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에 있다.
마치 그의 미덕과 악덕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에 있듯이 위로 던져진 돌에게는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 악이 아니고 위로 오르는 것이 선이 아니다. 사람들의 지배적 이성 안으로 들어가라. 내가 어떤 심판관을 두려워하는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어떤 심판관인지 알게 될 것이다. 만물은 변한다. 너 자신도 끊임없는 변화고 어떤 의미에서는 파괴를 겪고 있다. 우주 전체도 마찬가지다. 남의 가오는 있던 자리에 그대로 내버려 두라. 활동과 충동과 판단의 정지는 휴식이자 일종의 죽음이지 악은 아니다. 지금 내 생애의 얼추 여러 시절, 예컨대 소년기와 청년기와 장년기와 노년기를 회고해보라. 이 시기의 변화도 모두 일종의 죽음이었다. 그게 과연 두려운 것이었는가? 이제는 할아버지 밑에서 보낸 시절과 그 다음에는 어머니 밑에서 보낸 시절, 그 다음에는 양부 밑에서 보낸 시절을 회고해보라. 거기서 여러 가지 파괴와 변화와 정지를 발견하거든 과연 그게 두려운 것이었는가 하고 너 자신에게 물어보라. 마찬가지로 인생 전체의 정지와 휴식과 변화도 결코 두려운 것이 아니다. 네, 오삼라스 반대입니다. 내 광고 안 해요? 우주의 지배적 이성에게 달려가는 것은 내가 그것의 일부임을 상기하기 위해서이다. 내 이웃사람의 지배적 이성에게 달려가는 것은 그의 행동이 의도 때문인지 무지 때문인지 알고 그의 지배적 이성도 내 지배적 이성과 같은 종류인지 고찰하기 위해서이다. 너 자신이 공동체의 보완적 구성요소인 것처럼 네 행동도 모두 공동체적 삶의 보완적 구성요소여야 한다. 이러한 공동체적 목표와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아무 관계도 없는 내 행동은 어떤 것이든 내 삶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내 삶의 통일성을 깨트리고 마치 대중 사이에서 그러한 조화로운 관계를 외면하고 혼자 떨어져 있는 사람처럼 파당의 성격을 띨 것이다. 어린애들의 말다툼과 장난, 시신을 짊어지고 다니는 가련한 혼들. 그러니 저승에서의 광경이 생생하게 느껴지리라. 특정한 원인을 향해 곧장 나아가되 그것을 질료에서 분리시켜 그런 다음 특정한 대상이 그 본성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을 얼마나 부여받았는지 확실히 해두라. 내가 고생을 수없이 반복하는 것은 내 지배적 이성이 그 본연의 활동을 하는 것에 내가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일에 관해서는 이쯤 해두자. 남이 너를 비난하거나 미워하고 그런 감정들을 표현하면 사람들의 혼으로 다가가서는 그 안으로 들어가 그들이 어떤 자인지 보라. 그러면 너는 그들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 때문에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도 너는 그들을 호의로서 대해야 한다. 그들은 본성상 내 친구들이기 때문이다. 신들도 꿈이나 신탁을 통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우주의 순환운동은 늘 같은 것이니 오르고 내려오며 영원에서 영원으로 이어진다. 우주의 이성은 개별 사물의 충동을 느끼거나 그럴 경우 우주의 이성의 충동을 받아들여라.
아니면 단 한 번 그런 충동을 느꼈고 그 밖에 다른 것은 모두 그 부수현상이다. 그렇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먼저나 불가분의 요소만이 존재하는 것이네. 불안해할 까닭이 뭐란 말인가? 간단히 말해 신이 존재한다면 모든 것이 잘된 것이고 우연이 지배한다면 너까지 우연의 지배를 받지는 마라. 곧 흙이 우리 모두를 덮는 날이 올 것이다. 우리를 덮고 나면 흙도 변할 것이며 그 변화의 결과물은 계속 변하고 다시 그 결과물이 변하여 생긴 결과물도 계속해서 변할 것이다. 누군가 끝없이 이어지는 변화와 변성의 물결과 변화가 일어나는 빠른 속도를 상기한다면 모든 유한한 것을 무시할 수 있을 것이다. 우주의 원인은 급류와 같아서 모든 것을 휩쓸어간다. 정치에 관여하며 거기서 철학, 자연하는 저 사람들은 얼마나 보잘것없는 자들인가? 모두가 콜리게들이다. 인간이여 무엇을 하려는 것인가? 자연이 지금 너에게 요구하는 것을 행하라 할 수 있는 한 활동하고 누가 보아줄까? 주위를 둘러보지 마라. 플라톤의 이상국가를 바라지 말고 조금이라도 진척이 있으면 만족하고 그 결과를 하찮게 여기지 마라. 누가 사람들의 신념을 바꿀 수 있겠는가? 그리고 신념을 바꾸지 못하면 신음하며 복종하는 척하는 자들의 강제, 노역 말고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자, 이제 알렉산드로스와 필리포스와 팔레로네의 데메트리오스에 관하여 말해도 그들이 보편적 자연의 뜻을 깨닫고 자신들을 그 뜻으로 인도했다면 나는 그들을 따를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연극을 한 것에 불과하다면 그들을 모방하도록 나를 강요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철학이 하는 일은 단순하고 겸손하다. 나를 잘난 체 하는 허용심으로 잘못 인도하지 마라. 무수한 군중, 무수한 의식, 폭풍과 잔잔한 바다를 가리지 않는 온갖 항에 태어나는 자들, 함께 어우러지는 자들, 사라져가는 자들의 천태만상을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라. 그리고 이전에 다른 사람들이 살다가 간 삶과 내 다음으로 세상에서 살게 될 사람들의 삶과 지금 야만족들이 살고 있는 삶을 생각해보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내 이름을 알지도 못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곧 내 이름을 잊어버릴 것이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은 너를 칭찬하지만 머지않아 비난할 것인지 생각하라. 또 기억도 명성도 그 밖에 다른 것도 모두 언급할 가치차 없다는 것을 생각하라. 외적인 원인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동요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원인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정의롭게 대처하라. 내 충동과 행위는 공동체를 위한 활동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 그것이 내 본성에 맞기 때문이다. 너를 괴롭히는 수많은 불필요한 것에서 너는 벗어날 수 있다. 그것은 내 표상 속에서만 존재하기 때문이다. 내 마음으로 우주 전체를 안고 영원한 시간과 개별 사물의 재빠른 변화를 생각하라.
생성과 소멸 사이의 시간은 짧아도 생성 이전의 시간은 무한하고 소멸 이후의 시간도 끝이 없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너는 당장 너 자신을 위하여 진흙은 공간을 갖게 될 것이다. 내가 보고 있는 모든 것은 곧 소멸할 것이다. 그것이 소멸하는 것을 보고 있는 자들도 역시 곧 소멸할 것이다. 그리하여 최고령까지 살다간 사람이나 요절한 사람이나 같은 처지가 될 것이다. 이들의 지배적 이성은 어떤 것이고 이들이 진지하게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며 어떤 이유에서 이들은 사랑하고 존경하는가? 너는 이들의 혼을 적나라한 상태로 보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라. 이들이 자신들의 비난으로 해를 입히고 칭찬으로 이익을 준다고 믿는다면 이 얼마나 큰 망상인가? 상실은 변화에 불과하다. 보편적 본성은 변화를 좋아하며 만물은 보편적 본성의 뜻에 따라 생긴다. 태초부터 만물은 비슷한 모양으로 발생했고 영원토록 대동소이한 모양새로 발생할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째서 일어난 모든 것은 잘못 일어났으며 모든 것은 언제까지나 잘못될 것이라고 또한 그 많은 신들이 있는데도 이런 상태를 바꿀 권능을 발견할 수 없으며 오히려 우주는 끊임없는 악에 붙들려 있도록 저주받았다고 주장하는가? 모든 사물의 기본 질료가 썩고 남은 것이 물, 먼지, 뼈, 악취이다. 대리석은 흙이 굳은 것이고 금과 은은 침전물이고 옷은 짐승의 털이고 자줏빛 염료는 조개의 피고 그 밖에 다른 것도 모두 마찬가지이다. 우리의 호흡도 그와 같아서 이것에서 저것으로 변한다. 이 비참한 삶, 이 불평, 불만, 이 원숭이 짓거리에 신물이 난다. 왜 너는 불안해하는가? 무슨 새로운 것이라도 있는가? 무엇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는가? 어떤 원인 때문인가? 원인을 잘 살펴보라. 질료인가? 질료를 잘 살펴보라. 이 두 가지 말고는 그 어떤 것도 없다. 그러니 늦게나마 신들에게 더 소박하고 더 술모 있는 사람이 되라. 이런 것들은 백 년을 관철화해도 삼 년을 관철화해도 결과는 똑같다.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다면 해는 그 사람 자신이 입게 된다. 하지만 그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하나의 이성적 원천이 있어 그 원천으로부터 만물이 하나의 유기체 안에서처럼 일어나거나 그럴 경우 부분은 전체를 위하여 일어나는 것들에 불평해서는 안 된다. 아니면 원자들만 있고 이약 집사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 너는 왜 불안해하는가? 내 지배적 이상하게 말하라. 너는 죽었어. 너는 썩었어. 너는 불짐승이 되었고 너는 위선자야. 너는 가축대와 함께 몰려다니며 풀을 뜯고 있구나. 신들은 힘이 없거나 아니면 힘이 있거나 둘 중 하나다. 신들에게 힘이 없다면 너는 왜 기도하느냐? 신들에게 힘이 있다면 너는 왜 이런 저런 것을 물리치워나? 이런 저런 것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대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게, 어느 것 때문에도 슬퍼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느냐? 신들이 인간을 도울 수 있다면 신들은 틀림없이 그렇게 되도록 도울 수도 있다. 하지만 너는 아마도 신들은 내게 그것들을 맡겨 쓰라고 말하겠지. 수중에 없는 것 때문에 노예처럼 비굴하게 애태우는 것보다 수중에 있는 것을 자유인답게 이용하는 편이 더 좋지 않겠는가?
우리 수중의 것조차도 신들은 도와주지 않는다고 누가 너에게 말하더냐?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라. 그러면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누가 저 여자와 동침할 수 있다면 좋으련만 하고 기도하며 너는 나는 저 여자와 동침하기를 원치 않게 되기를 하고 기도하라.
고,
누가 나는 저자에게서 벗어나 살고 싶어하고 기도하며 너는 내가 그에게서 벗어나기를 원치 않기를 하고 기도하라.
고, 너는,
또 다른 사람이 내 아이를 잃지 않으면 좋으련만 하고 기도하며 너는 내가 내 아이를 잃을까 두려워하지 않기를 하고 기도하라.
너는,
한마디로 네 기도를 그런 방향으로 바꾸고 어떻게 되는지 봐라. 에피쿠로스는 말한다. 몸이 아플 때 나는 육신의 고통에 관해서는 대화하지 않았고 문병원 사람들과도 그 고통에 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는 기왕에 시작한 자연 탐구를 계속하며 어떻게 하면 정신이 육신의 느낌을 의식하면서도 동요하지 않고 자신에게 있는 고요한 선을 견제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에 전념했다. 그리고 나는 의사들에게도 내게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느냐 고출될 기회를 주지 않았다. 나는 그때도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았으니까. 너도 몸이 아프거나 다른 상황에 놓이면 에피쿠로스처럼 처신하라. 어떤 상황에서도 철학을 포기하지 않고 철학과 자연의 무지한 사람의 수사에 맞장구치지 않는 것은 모든 철학학파의 공통된 기본 원칙이다. 지금 해야 할 일과 그것을 수행할 도구에 생각을 집중하라. 누군가의 모렴치한 행동에 기분이 상할 때마다 세상에 모렴치한 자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하고 너 자신에게 즉시 물어보라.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렇다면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지 마라. 이 사람도 반드시 세상에 존재해야 할 뭘 염치한 자들 가운데 한 명이기 때문이다. 악당이나 신이 없는 자나 잘못을 저지르는 다른 모든 자에 대해서도 같은 생각을 떠올려라. 너는 이런 부류의 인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상기하자마자 이들 한 명 한 명에 대하여 더 관대하게 자연이 이런 잘못에 대하여 어떤 위력을 주었을까 하고 생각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자연은 무지한 사람에게 일종의 해독제로서 온유함을 주었고 그 밖의 사람에게는 또 다른 능력을 주었기 때문이다. 아무튼 길을 잃고 헤매는 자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주는 것은 너에게 가능한 일이다. 잘못을 저지르는 자는 목표에서 벗어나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이기에 하는 말이다. 그런데 너는 대체 어떤 해를 입었는가? 너는 너를 화나게 한 자들 가운데 어느 누구든 네 혼을 더 나쁘게 만들 짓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오히려 네 불행과 피해는 전적으로 네 혼 안에 존재한다. 못 배운 사람이 못 배운 사람처럼 행동한다면 그게 무슨 불행이며 놀랄 일인가? 이런 사람이 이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고 예상하지 못한 데 대하여 너 자신을 나무라야 하는 것이 아닌지 살펴보라. 너는 네 이성에게서 못 배운 사람은 이런 잘못을 저지를 개연성이 있다는 것을 추리할 만한 능력을 부여받았는데도 그것을 잊고 그가 잘못을 저질렀다고 놀라니 말이다. 그러니 무엇보다도 신의가 없다거나 배움, 망덕하다고 누구를 다투려거든 그 생각을 너 자신에게 돌려라. 내가 그런 성격을 가진 자가 신의를 지킬 것이라고 믿었던 내가 호의를 베풀다. 아무 조건 없이 또는 내 행동 자체를 이미 충분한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베풀었던 잘못은 명백히 너에게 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었다면 더 이상 무엇을 바라는가? 내 본성에 맞는 행동을 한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 대가를 바랄 것인가? 그것은 무엇을 보는 행위에 대하여 눈이 대가를 요구하고 걷는 행위에 대하여 발이 대가를 요구하는 것과 같다. 마치 눈과 발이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 만들어졌고 자신의 고유한 소질에 맞게 그 목적을 달성함으로써 대가를 받듯이 선행을 베풀도록 태어난 인간은 편행을 베풀거나 공동체에 유익한 다른 일을 행함으로써 태어날 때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대가를 받은 것이다.